상호쌤, 올해는 코로나19 탓에 캠핑이 유행이래요.
사람들 많이 오는 곳보다는 한적한 곳이 더 낫지 않을까요?
맞아요. 그리고 날씨도 지금 딱 좋아서 텐트 치고 누워있기 엄청 좋을 것 같지 않아요?
그러니까요.
상호쌤, 캠잘알이에요? 캠린이에요?
캠린이죠.
저도 캠핑 왕초보인데 뭔가 분위기는 내고 싶은데 텐트는 없어서 그늘막 텐트라도 챙겨와봤어요.
저는 의자를 챙겨왔거든요.
이거 캠핑 의자 아니잖아요.
제 조카 거 빌렸어요.
우와! 뭐야?
오! 너무 맘 편해.
안녕히 계세요. 뭐야? 던져도 되나? 여기 오다 보니까 카라반도 있더라고요. 저 약간 그거 로망이었거든요. 그리고 또 텐트 칠 수 있는 캠핑 존도 있어서 취향대로 선택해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푸릇푸릇한 초원을 보니까 힐링이 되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.
힐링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
저? 짜잔!
이게 힐링이지.
먼저 캠린이를 위한 팁 한 가지. 캠핑장 특성에 따라 지켜야 할 수칙들이 다 다른데요. 예를 들어 자연 휴양림의 경우 화기 사용이 엄격히 제한되어 있습니다. 전기 사용 가능 여부와 쓰레기를 버리는 방법 등도 제각기 달라요. 그러니까 자신이 방문한 캠핑장에 지켜야 할 수칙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캠핑을 시작해야겠죠? 캠핑에 대한 상식과 매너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간단하게 퀴즈 타임을 가져볼게요.
떨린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, 한 2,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애기 아빠들은 요즘 애기들이 뛰어놀 데가 없어요. 특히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런 야외 오면 맘대로 뛰어놀 수 있어요.
초보 캠핑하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한마디.
장비를 많이 사지 않으셨으면 <laughs> 세팅하는데 3시간이 걸립니다.
OX 퀴즈 두 문제만 내주니까 한번.
네, 상품이 있나요?
정식 야영장이 아닌 곳에서 취사가 가능하다.
X!
바로 정답을 맞춰버리시네요. 어떤 차든 캠핑카로 이용할 수 있다.
X! 뭔가 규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규제가 풀렸나요?
아,
정답은 O입니다.
네. 아, 그렇구나. 네네.
아,
네.
네, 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도 한 문제는 맞춰주셨어요.
<laughs> 네네.
그러니까.
이거는 또 사모님께 또.
아유, 그래요?
아, 네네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인당으로.
야.
네.
애들하고 별도 보고 별 이야기도 하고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, 친구들은 어떤 점이 또 좋았을까요?
저는 킥보드 타는 게 저도 킥보드 타는 거 칭칭 달리는 거 엄청 재밌어요.
아빠랑 같이. 오늘 킥보드 탔어요?
네.
다른 분들이 지켜줬으면 하는 매너 같은 게 있을까요?
원래 캠핑장 매너가 10시 이후에는 좀 조용한 걸 좀 지켜줘야 되는데 간혹 가다 보면 뭐 시끄럽게 떠들고 막 음주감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좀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.
그렇겠네요. 첫 번째 문제는 국립공원 같은 자연공원에서 아무데나 텐트를 쳐도 된다.
하나, 하나, 이걸로 해보자. 손동작으로.
네, 하나, 둘, 셋 하면 손동작으로.
하나, 둘, 셋.
네, 정답은 X입니다.
오, 맞았다.
네.
휴대용 가스레인지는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써도 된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X!
X. 정답은 X입니다.
맞았다.
앞으로 이런 거 다 기억해주고 또 캠핑 와요.
네.
오늘 퀴즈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는 너무 캠핑 와서 너무 좋다. 이런 게 있을까요?
오늘 킥보드 타고 놀고 뭐 치킨도 엄마가 해주셔가지고 먹고 뒹굴거리고 노는 자체가 좋아요. 캠핑은 먹는 재미다.
뭐 아는 친구네.
맞아, 맞아.
캠핑에 대한 퀴즈를 간단하게 풀어볼 건데, 캠핑장에서는 폭죽을 사용해서 된다, 안 된다?
X.
네, 맞아요. 정답은 X였어요. 캠핑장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, O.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, X.
O. O.
O, 셋 다 O.
오.
O예요, O, O, O. 마스크 지금 코로나 때문에 꼭 착용을 해야 되잖아요. 아무리 야외라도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돌아다녀야 돼요.
네. 네.
이 퀴즈 너무 잘 맞춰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KTV 인스타그램
KTV스콘 유튜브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KTV
KTV 화이팅!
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상호쌤, 오늘 야외 첫 촬영이었잖아요. 어떠셨나요?
아, 저는 캠린이가 캠핑족으로서 조금 더 성장한 느낌.
어린이에서 청소년쯤으로?
네네네.
캠핑에 대해서 꿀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 한국관광공사에서 운영하는 대한민국 구석구석 고캠핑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 더 알찬 내용이 있으니까요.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
그리고 캠핑장에선 서로 예절을 지켜주시고 자연에 다녀간 흔적은 절대 남기지 마시고.
마지막으로 낭만보다는 안전이 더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고 즐겁게 캠핑해보아요. 그럼 안녕!
안녕.